미션을 하면 이 멋진 레이싱 슈트 제트 캐릭터와 스피드스타 라이트닝 자동차를 받을 수 있다고. 미션은 아주 쉬워. 5개의 미션이 있는데 드래그 레이스와 액션 레이스를 하면 되는 거야. 드래그 레이스라고 아무거나 하는 게 아니라 미션이 되는 레이스가 있으니까 꼭 확인하고 레이스를 해야 돼. 세 번째 미션은 드래그 레이스 아무거나 하는 건데 뉴욕시티 레이스가 제일 빨리 끝나니까 이걸로 하자. 드래그 레이스 미션을 다 하면 액션 레이스 미션이 나오는데 액션 레이스 중에 제일 빨리 할 수 있는 레이스는 메탈시티 레이스야. 미션이 쉽다면 좋아요를 눌러주고 어렵다면 구독을 눌러줘.